안녕하세요, Chaos입니다. 이번에 먹을 음식은 매콤 낙지덮밥, 오뚜기 컵밥. 지금 3개째 먹는 거지 아마. 매일매일 컵밥 먹어. <laughs> 제품은 여기 낙지 소스, 매콤 낙지 덮밥 소스랑 숟가락, 컵, 오뚜기밥 이렇게 3개, 4개 들어있습니다. 제조 방법은 여기 보시면 잘 보이려나? 잠시. 저번에 그거 불닭 덮밥처럼 밥이랑 소스를 넣고 전자레인지 2분 돌려서 먹으면 됩니다. 그러면 일단 밥부터 먼저. 밥. 한 번에 잘 안 떨어져 이게 다. 자, 밥을 해주시고 여기 소스를 이지컷. 빨갛다야. 꽤 매울 것 같은데 아까 개봉하니까 매콤한 향기가 꽤 나옵니다. 올라오네요. 예, 손에 묻어 상관없죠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물이 한번 보자. 뭐 들어있니? 이건 고기 같은데? 고기가 아닌가? 뭐지? 이거는? 뭐 이상, 이렇게. 낙지도 이렇게 좀 보이고요. 이렇게 소스에, 오, 빨개. 빨가마. 궁금해, 베이비. 그럼 소스를 부어볼까요? 오. 매운까지 탈탈 쏟아부어. 그냥 카레라이스 3분 카레처럼 밥이랑 이렇게 돌리면 되니까. 이거는 대신에 2분 돌리면 되네.
예. 소스 다 나왔나? 우. 입구에 있는 것까지 탁탁탁 긁어서. 자, 그러면 요걸 전자레인지에 데펴 오겠습니다. 자, 낙지, 매콤 낙지 덮밥 데워왔습니다. 데워오니까 더 국물이 밥에 더 쑥 빼들었네요. 여기 보면 낙지도 있고요. 요건 버섯, 다 버섯, 양파, 낙지도 크기는 좀 이 정도. 근데 낙지 같은 경우는 아무리 커더라도 아, 군침이 자꾸 나. 익으면은 이게 금방 그거 쪼그라들어서 작아져서 이렇게 한 밥을 비벼볼게요. 아씨, 군침 나와. <coughs> 아, 매콤한 향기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. 맛이 어떨지 궁금하긴 궁금하다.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서 낙지덮밥을 좋아하거든요. 낙지 전골, 뭐 낙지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오. <coughs> 짠, 드디어 완성된 낙지덮밥입니다. 색깔만 봐도 진짜 매콤하게 보이네요. 낙지 하나 올리고 이렇게 네. 한번 먹어볼게요. 낙지만 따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낙지만 따로 먹어봐도 질긴 건 없어요. 질긴 건 없고. <coughs> 아, 근데 꽤 맵다 이거. 꽤 매워요 이게. 꽤 매운데, 아, 매워. 많이 매워요? 꽤 매운 게 많이 매워요. 근데 맵기만 할 뿐이지 낙지덮밥의 특유의 진한 뭐 풍미, 낙지의 풍미나 뭐 이런 게는 별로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렇게 맛있다고 하기는 조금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. 차라리 어제 불닭 마요가 훨씬 더 맛있었어요.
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 불닭마요 사드세요. 지금 현재. 지금 3개, 12개 중에서 3개 먹어봤는데 제일 맛있던 게 불닭마요. <coughs> 이거는 별점 5점 중에서 한 2개? <laughs> 이상 카오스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